하루의 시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은 정서적으로 좀 메말라 있는 분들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사는데 여유가 없어요. 부지런히 사는데 마음에 너그러움이 없어요. 앞만 보고 열심히 달려갑니다. 잘못 살아온 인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항상 힘들고 지쳐 있습니다. 이런 분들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무엇인가 따라가고 쫓아가고 있지만 그곳에 도달하지 못하는 자들, 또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속에 여유가 생기지 않는다, 이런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여유가 무엇일까? 좀 정서적이지 않다는 것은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세상을 사랑할 수 있는 거, 또 사랑합시다 할 때 나는 사랑이란 참 사치스러운 거예요. 서로 나누고 돕고 살아갑시다 라고 말함에도 불구하고 난 내 혼자 먹고 살기 힘들어요, 이렇게 하는 분들일 수 있습니다. 이만큼 마음이 여유가 없고 또 생각에 여유가 없는 분들이죠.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 이 원인이 어디서 왔을까? 또 그런 것들의 시작이 어디 있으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한다면, 육신을 따르는 자, 영을 따르는 자, 이렇게 구별돼서 나온 말씀이 로마서 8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는가라고 한번 돌아보도록 할 텐데요. 말씀 한 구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5절 6절 말씀 보게 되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생각한다 그랬습니다. 또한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것처럼 그 따라가는 거의 모양이 좀 다를 수 있다는 걸 보게 됩니다. 열심히 인생을 살아왔지만 육신적인 일을 따라가는 거죠. 영적인 것보다는 육신 것에 매여 있고 우선 가치를 두고 자꾸 따라가고 쫓아가다 보니까 육신적인 생각밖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을 따라가는 자는 육신의 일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 인생에 대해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죠. 영의 일을 따라가는 자는, 영을 따라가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생각한 대로 행동으로 나오게 돼 있죠. 그리고 내가 지금 무엇을 따라가느냐에 따라서 생각이 바뀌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우린 두 가지, 육신과 영의 일이 나눠져 있음을 알게 됩니다. 성경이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일이 있고 영의 일이 있는데 육신의 일을 따라가지 말고 영의 일을 따라가십시오. 육신의 일을 따라가는 건, 육신의 생각은 사망입니다. 거길 죽는다는 겁니다. 영의 일을 생각하고 영을 따라가면 생명과 평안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힘들고 지치게 살아가는가? 내 마음에 여유가 없고 또한 항상 이렇게 강팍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으며 남들처럼 나눠주고 도와주며 여유롭게 살아가야 되는데 왜 그러지 못할까라고 한다면, 여러분 지금 육신을 따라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목사님, 속편한 소리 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 먹고 살지 않으면, 내가 일을 하지 않으면 우리 가족은 먹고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이 빚을 갚기 위해서는 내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속 편한 소리입니다. 마음 편한 소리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맞습니다. 누구든지 그런 현상 속에 있고 그런 모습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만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고요. 저 또한 그런 어려움을 겪어갖고 빚 가운데 있었던 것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육신에 따라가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하는 것처럼 거기에 매여 있고 묶여 있으면 생각이 항상 육신적인 생각밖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영의 일을 생각하면, 영을 따라가면 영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심을 통해서 생명과 평안이 있다는 거, 우리 안에 영의 것들을 품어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기를 그 다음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로마서 8장 이걸 잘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5장 6절 다음 말씀에 7절 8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육신의 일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은, 영적인 존재는 하나님과 가까이 가야지만이, 또 하나님을 만나야지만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이기 때문이습니다. 우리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물고기는 물 속에 살아야 됩니다. 물 밖에 나오면 물고기는 죽습니다. 이것처럼 영적인 존재인 사람은 하나님 속에 있을 때 하나님 만나야지만이 살 수 있어요. 물 밖에 있으면 죽는 물고기처럼 사람은 영혼을 떠나면, 하나님을 떠나면 죽은 영혼이고 죽은 영혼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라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런 공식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여긴다는 것은, 기쁘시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이런 관점이 있어요. 하나님과 우리가 서로가 교제하고 나눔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통해서 우리 기쁨 차고 넘친다는 거예요. 우리 서로가 부부가 함께 있을 때 내가 남편을 기쁘게 해주면 내 기쁨이 되잖아요. 남편이 아내를 기쁘게 해주면 그 아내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잖아요. 이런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친밀한 관계, 사랑의 관계, 또 기쁨의 관계가 이루어지면 그 기쁨이 내 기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데 육신의 사람들은 이런 기쁨을 누릴 수 없는 거예요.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10절, 9절 10절 말씀 또 이어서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우리가 한번 더 그 말씀까지 묵상해 봐야 돼요.
9절 10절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있으면 육신에 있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우리 마음에 품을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죠. 성령입니다. 우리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죠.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령은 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하는데 그분이 함께 있는 건데, 이처럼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내 속에 있으면 영의 일을 하는 사람이고 영을 따라가게 되는데 육신에서 벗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육신의 일을 벗어날 수 있는 비결은 영이 내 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영의 일을 따라간다는 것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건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리고 그거는 내가 내 속에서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육신적인처럼 몸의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다만 뭐냐면 여러분 마음속에 예수의 마음 품고 생각을 영의 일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육신은 힘들어요. 피곤해요. 육신적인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유가 없는 거죠. 항상 거기에 몰려 있어요. 거기에 항상 이렇게 몰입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의 일을 생각한다는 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영을 통해서 여유를 누릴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속에 벌써 예수를 영접하고 그 마음에 예수님 생각을 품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의 일을 따라가면 영의 일을 생각하라는 일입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그럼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하나님 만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하나님이라는 뜻인데요. 즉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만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서 이제 9절 10절 말씀까지 나와서 그 말씀 위에 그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그 뒤에 나오는 말씀도 여러분 성경 말씀 찾아보세요. 11절부터 12절, 13절, 15절 말씀까지 쫙 찾아보게 되면 로마서 8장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죽어주심을 통해서 내가 사망을 이겼고 육신의 일들을 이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심을 통해서 내 육신의 모든 것들을 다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10절에서 쭉 말씀하고 있는데요. 거기까지 볼 건 없겠지만 더 말씀 속에 나눠보시고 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있으면 내가 이제까지 육신적인 일을 하면서 죄를 짓고 살 수 있어요. 육신인들은 죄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그 육신적인 삶 속에 그 죄를 용서하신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을 했습니다. 사망의 권세를 이기는 것이 죄를 용서하시는 그리스도의 은혜인데요. 여러분, 육신적 일을 따라가면서 육신의 일들은 죄를 질 수 있어요. 그래서 육신의 일을 뭐라고 그랬냐면 성경은 갈라디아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갈라디아 6장과 로마서 8장 이렇게 참 짝을 잘 이루는 것 같아요.
갈라디아서 6장 8절 말씀에 보게 되면 육체를 위해서 심으면 썩을 것을 거신다 그랬어요. 그러나 성령을 위해서 심으면 영생을 거두게 되는데, 갈라디아서 5장 19절 말씀에 보게 되면 육체의 일은 이러면서 육체는 음향하는 것과 더러운 것과 우상숭배하는 것과 호색과 주술과 뭐 여러 가지 우상숭배하는 것까지 육체의 일은 더럽다 그랬습니다. 음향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육체의 일은 그렇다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가면 그 죄 가운데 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육체의 일을 따라갈 수 있는 존재예요. 창세기 3장에 미혹당함을 통해서 우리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고 거기서 쫓겨나는 인생의 삶은 항상 이처럼 육체의 것들을 하지 않고선, 육체를 따라가지 않고서는 안 되는 존재가 됐어요. 그게 마귀가 원하는 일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 일은 자꾸 엉뚱한 생각하고 우울하고 충동이 일어나고 또 심각해지고 또 분을 일으키고 화를 내고 이런 것들이죠. 화내고 분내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싸움하고, 이게 육체의 일들입니다. 육체를 따라가면 육체의 생각밖에 없어요. 그러면 벗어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벗어나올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여러분, 저도 한때는 그런 육체적인 것을 한편은 따라간 적이 있었습니다. 뭐 젊었을 때죠. 근데 거기에는 뭐가 없냐면 항상 내 마음속에 항상 이 허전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육체의 일을 하고 있으면서도 뭔가 이걸 가면 안 되는데 라는 항상 허전함. 항상 죄성이 우리 속에 다 도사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영으로 계시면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게 되면 갈라디아서 5장 23, 22, 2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성령의 열매는 그랬습니다. 내 안에 열매, 성령의 열매는 뭐라고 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의 양선과 온유와 절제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생각해 보게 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이런 열매들이 맺어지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우리의 기쁨이 있어요. 사랑할 수 있고요. 희락 기쁘고 즐거울 수 있어요. 모든 것이 화평해요. 그리고 분내지 않고 오래 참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자비와 양선을 베풀 수 있어요. 그리고 충성, 온유와 절제를 우리가 나눌 수 있어요. 이것이 우리가 넣을 수 있는 여유로움이에요. 넉넉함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돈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 영접하면 되는 거고, 내 안에 그리스도 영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 마음에 생각한 대로 행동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5장 24절로 25절 뒤에 나와서 나오죠. 갈라디아서 보게 되면 그리스도 예수가 사람들을 위하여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하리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체적인 일을 하면 육체를 생각하겠지만 성령이 내 안에서 있게 되면 그 성령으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람들은 있으면 사람들의 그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 그랬어요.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그리고 만약 우리가 성령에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하리라는 말씀을 쓰기에 갈라디아서 5장 24절 25절 말씀 이렇게 있거든요.
성령을 행하게 되는 거예요. 사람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육체적인 일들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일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누릴 수 있는 은혜가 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우리 안에 있음을 통해서 육체적인 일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탐심이 십자가에 못 박으셨으니까 더 이상 마귀는 우리에게 탐심적인 것을 또 육체적인 어떤 그 정욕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키지 못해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그럼 우리는 마귀의 포로, 탐심과 정욕은 우리를 정욕이거든요. 정욕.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인간의 욕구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우리 충동질이 우리 그처럼 육신적인 삶을 살아가게 만들거든요. 탐심, 빼앗는 것. 그러니까 마귀의 포로에서 해방받을 수 있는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참 여유를 있다는 것은 자유와 연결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우리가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가 있는데 우리는 한 사람입니다. 사람 한 속에 우리는 육신을 따르는 것이 있고 영을 따르는 것이 있는데 이렇게 구분한 것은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 속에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이 있는데 우리가 영의 일을 따라갈 것이냐 육신의 일을 따라갈 것이냐, 육신의 일을 따라갈 것이냐 영의 일을 따라갈 것이냐 우리가 결정하는 통해서 그 따라가는 행동으로 결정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육신을 따르는 자는 마귀가 좋아하는 일로 따라가는 것이고 내 육신대로 삶을 살아간다면 영을 따르는 자는 내 안에 성령이 있음을 통해서 육신의 일을 버리게 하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따라 성령을 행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거 참된 자유함이 우리에게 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로마서 8장 뒤에 가게 되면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아빠 아빠라 부를 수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 자녀의 권세가 우리가 주어지게 돼요. 참된 자유자에게는 자녀의 권세가 주어짐을 통해서 우리가 영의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권세가 주어짐을 깨닫게 됩니다. 이건 더 우리가 더 깊이 묵상해 볼 수 있는 것들이고요. 여러분들도 영의 생각함을 통해서 영을 따라서 영의 일을 생각함을 통해서 성령이 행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권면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육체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강팍한 심령, 정말 육신적으로 피곤하여 절망 가운데 살고 또 육신의 삶에 찌들어서 고통 가운데 살며 여유 없이 항상 강박하게 살며 남들을 바라보고 부러우며 탐심 가운데 있고 시기하며 질투 가운데 있으며 음욕을 품고 살아갔던 적 우리도 이게 있었음을 저희들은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도 영의 일을 따라가서 영의 생각을 하고 성령이 행하는 대로 살아가기 원하오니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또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 영접되지 않은 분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함을 통해서 고백하여 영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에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이 방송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 축복을 함께 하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영접한 자들에게 그 그리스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되어줌을 통해서 성령의 삶을 즐겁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드렸습니다. 아멘.